아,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. 어렸을 적에 설레임 노래 들으면서 나는 뭔가 우타이테 방송인에 사실 꿈을 키웠어. 그때가 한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? 5학년 때인가? 그때 설레임을 엄청 좋아했어가지고 그때 커버곡을 내고 합창곡도 하고 이러고 싶다는 꿈을 좀 키웠었는데 될 수 있게 되네요, 그게. 나는 꿈을 이뤘어. 특히 43만 회라는 큰 조회수도 찍어보고. 응. 아이고, <laughs> 고마웠어요. <laughs> 제가 더요. 그냥 하고 싶은 말이었어. <laughs> 그냥 진짜 나는 꿈을 이뤘거든.
너와의 여름의 끝자락 함께 그린 미래 그날의 약속을 잊지 않아. 아직은 몇십 년 후 서로를 다시 만날 거란 걸 믿고 있어.